안녕하세요. 삼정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아주 멋진 차 미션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머스탱 5.0 쉘비 차량입니다. 쉘비, 최근에 제가 그 쉘비라는 그런 영화를 보게 되었는데, 그 포드에서 그 쉘비라는 어떤 그런 튜닝하는 그 분이 계셨고, 그분이 이제 그 쉘비라는 분이 포드를 그 당시에 이제 그 르망이라는 그런 자동차 대회에서 이제 우승시키신 그 팀을 이끈 그런 분이었다는 걸 처음 알게 되었는데, 마침 그 영화를 보고 많이 감명을 받고 있었는데 이렇게 머스탱 쉘비 차량이 입고가 되어서 반가웠습니다. 여기 뒤에 보면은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 쉘비라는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지금 이제 5.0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 하부도 튜닝을 많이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미션 쪽에 좀 부하가 많이 받았는지 미션이 이제 포드에서 나온 10R이라는 그 미션이거든요. 미션 쪽에 지금 문제가 생겨서 저희 쪽으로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미션을 이제 탈거해 놓은 모습이고요. 쪽에 이제 이렇게 inhibitor 스위치가 연결이 되고 미션 쿨러 현재 탈거가 되어진 그런 상태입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이나 하체 시스템도 다 개조를 해 놓으셔가지고 피스톤도 이게 지금 4핀지 거의 6P 피스톤 같은데요. 하부 쪽도 슈퍼차저도 다 달아 놓으셔가지고 출력이 엄청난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미션 수리를 저희가 더 완벽하게, 뭐 기존의 차량들도 더 완벽하게 하지만 이렇게 고출력 차량들은 이제 미션 수리를 하면서 조금 더 개조해서 큰 토크를 견딜 수 있게끔 그런 방법도 저희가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 에어댐도 달아 놓으시고 상당히 멋있는 그런 머스탱 쉘비의 모습입니다. 지금 2층에서 그 미션 분해 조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제가 2층으로 올라가서 미션 분해 조립하는 모습을 또 영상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이곳이 저희 이제 분해 조립실입니다. 저희 분해 조립실 전경을 잠깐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지금 머스탱 그 10단 미션을 이제 분해 조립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 이제 이런 드럼하고 이런 클러치들이 지금 이렇게 조립이 되고 있고, 이 샤프트도 지금 교환하는 거야? 어디가 안 좋아 이거는?
처음에 누가 해서 여기 탔어요. 디스크만 교환한 것 같은데 플레이트를 디스크만 교환하고 플레이트.
플레이트를 교환을 안 해가지고 앞전에 어디 미션 업체에서 미션을 수리한 것 같은데 이게 디스크만 교환하고 플레이트는 이렇게 지금 손상이 된 상태로 교환을 하질 않아서 저희가 지금 전체적으로 교환을 하고 있고, 이 부품이 따로 아직 10단 미션은 공급이 안 되는 부품들이 많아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미션을 이제 하나 그 분해를 해서 거기에서 이렇게 지금 부품들을 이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 10단 미션은 그 ZF 8단 미션과 비슷한 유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중간에 메인 축이 크게 들어가고요. 여기 이제 클러치들이 B, C, D, E, F 한 6개 정도 되는 클러치들이 지금 이렇게 다 들어가서 이 메인 샤프트를 통해서 압력이 전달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도한 출력을 좀 이렇게 쓰는 차들은 이 중간 메인 축이 망가지면은 이런데 이제 유압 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압력이 다 들어가거든요. 여기 가운데 이렇게 Depron seal이 압력을 막아주는 실들이 이렇게 있고요. 이게 이제 클러치들이 여기 이 Depron seal 사이에 이 압력 구멍을 통해서 클러치 압이 전달되기 때문에 클러치가 상당히 많은 겁니다. 이렇게 Depron seal이 많다는 것은. 그래서 과도한 출력으로 이 샤프트가 이제 흔들린다거나 그렇게 되면 이제 이런 샤프트 중간중간에 이런 그 유압 라인들이 손상이 되면서 클러치 쪽으로 이제 압력이 그 덜 전달이 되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제 클러치 손상으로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들을 좀 잘 알아야 이제 수리할 때도 그냥 단순히 이 클러치가 탄 것만 그냥 보고 요것만 교환해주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클러치가 왜 이렇게 손상이 되었는지 그 원인을 찾아서 다시 역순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 원인이 된 것까지 같이 이제 교환을 해줘야 그 이제 문제가 잡히는데, 딱 그 손상된 것만 확인해 가지고 이렇게 교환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다시 미션 수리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도 다른 데서 미션 수리 두 번, 세 번 하다가 결국에는 계속 같은 증상이 반복돼 가지고 저희 회사까지 오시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10단 미션은 ZF처럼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이제 오일팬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ZF 같은 경우는 여기 필터가 이제 내장형인데 이거는 필터가 따로 교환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따로 분리되는 필터네요. 뭐 내장형이든 뭐 분리되는 형이든 어차피 뭐 다 교환하실 수는 있지만 저렇게 이제 분리가 되니까 이 큰 플라스틱 오일 팬까지 통째로 교환하지 않아서 좀 환경적으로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클러치가 지금 유선 캐리어 쪽으로 조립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포드 10단 미션 지금 머스탱에도 들어가지만 요즘에 나온 대부분의 차들이 다 10단 미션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포드 머스탱이라든지 뭐 요즘에 나온 뭐 브롱코라든지 또 익스플로러 이런 차들, 그 다음에 F150 이런 차들이 다 10단 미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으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확인해서 잘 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삼정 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이었습니다.